곧 구직자라는 말 이제는 쉽지 않게 들을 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인지 이 대학생들이 학점만큼이나 신경을 쓰는 게 스펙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 취업 시장을 대비해서 다양한 스펙 쌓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오늘은요, 특별히 스펙도 쌓고 보람도 쌓을 수 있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요, 바로 굿뉴스코 해외 봉사단인데요. 저희가 한 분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굿뉴스코 해외 봉사단의 최은성 홍보국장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최은성 홍보국장님 잘해주셨고요. 이어서 봉사 단원들도 함께 오셨습니다. 아주 파릇파릇한 풋풋함이 느껴지는데요.
<laughs>
한국항공대학교 경영학과 안혜석 학생, 그리고 서울대학교 언론정보학과 조민지 학생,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많은 이야기들, 풍성한 이야기들 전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자, 먼저 굿뉴스코 해외 봉사단, 이곳이 어떤 곳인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예, 저희 굿뉴스코 해외봉사단은 매년 국내외 500여 명의 대학생들이 내 젊음을 팔아 그들의 마음을 사고 싶다라는 슬로건 아래 전 세계 80여 개국에 1년간 파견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
파견된 단원들은 현지에서 교육, 보건, 지역 개발 등의 NGO 활동들을 할 뿐만 아니라 파견된 학생들은 해외 문화 및 현지 언어들을 습득해 오게 됩니다.
예. 그 해외 봉사를 가는 국가가 이제 지정이 되어 있는 건가요, 그러면?
예, 매년 한 80여 개국으로 해외 봉사를 나가게 되는데요.
예.
한국인의 발길이 쉽게 닿지 않는 아프리카 오지의 라이베리아나 기니 같은 나라는 물론이고 남미, 유럽, 미국 등지 같은 선진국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 80여 개국으로 우리 굿뉴스코 해외봉사단이 파견돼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국내외에 정말 다양한 분야의 이런 해외 봉사단들이 존재를 하고 있는데 굿뉴스코에서도 분명히 주력하는 분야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분야인가요?
예, 굿뉴스코는 1년 동안 해외 봉사를 가는 건데요. 보통 교육 활동이나 문화 교류 활동에 많은 시간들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아노나 태권도 그리고 다양한 현지 학생들에게 재능을 기부하고 있고요.
어, 어,
최근에는 강남스타일이나 K-팝의 열풍으로 인하여서 전 세계 대학생들이 한국 문화에 아주 큰 관심을 갖고 있어서 한국 문화 체험 박람회 같은 한국 문화를 알리는 일에도 저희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굿뉴스코 단원들은 민간 외교의 활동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예.
좀 이야기가 길어지지만 한 가지만 더 이야기 드리면 저희가 그곳에 가서도 영부인이나 대통령이나 청소년부 장관 같은 각국의 주요 인사들을 만나서 저희들이 한국을 알리는 작은 민간 외교관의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나저나 이 홍보국장님도 사실은 이제 봉사단 출신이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봉사활동을 하시면서 만난 해외 주요 인사들 저희가 들으면 정말요? 할 만한 분들이 계십니까? <laughs>
저희가 여러 나라로 해외 봉사를 다녀서 그 나라의 언어나 모든 것들을 습득해 오다 보니까